이강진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역주택조합 표준규약서가 2025년 8월 개정이 되었고 25년 9월 1일 국토교통부 게시판에 게시가 되었습니다. 어떠한 내용이 개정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뉴스가 나왔는데 이 뉴스를 기초로 해가지고 뉴스에서는 어떠한 내용을 주요 내용으로 정리했는지 한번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실제 표준규약 내용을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면서 제가 보았을 때 나름대로 주의해야 할 점이라든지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상에서 나왔던 주요 내용을 본다 하면 중도해산권 선택권이 확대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설립 후 3년 내에 사업계획 승인을 못 받으면 1회 총회에서만 해산 여부 의결이 가능하다. 그리고 요거와 관련해서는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모집 신고 후에 이제 2년 내에 설립인가를 못 받으면 역시 이른바 이제 강제 해산 총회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강제 해산 총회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제 강제로 무조건 해산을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강제로 우선 일단은 해산 총회를 열고 여기에서 해산 여부를 결정할 수 있어요. 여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할 수도 있고 해산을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개정이 된 것은 첫 해산안이 부결돼도 이후 사업이 정체되면 다시 해산총회 개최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거는 개정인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있는데 기존의 규약에 의해서도 당연히 해산총회는 언제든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강제해산총회와 관계없이 무조건 총회에서 조합 집행부에서 결정을 한 다음에 해산총회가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을 고려한다면 선택권이 확대됐다는 거에 대해서는 다소 좀 의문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에 대해서 총회 의결 기준 강화 부분은 과반수 참석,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 가능한 2분의 1에 2분의 1로 이제 의결 가능했던 것이 이제 용역계약이라든지 분담금 확정이라든지 시공사 선정 등에 대한 중요한 건은 조합원 3분의 2 이상 참석자의 3분의 2 이상 찬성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무성의한 참석이라든지 저조한 참석 속에 졸속한 의결을 방지하도록 한다라는 것인데, 조합원들 2분의 1 참석에 2분의 1 찬성 같은 경우는 조합 측에서 2분의 1만 이제 모으도록 해가지고 반대파의 의견을 일종의 좀 무시해가면서 의결을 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관해서 좀 강화를 했다라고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다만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구체적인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 보면 다소 아쉬운 부분들도 있고, 근데 그 아쉬운 부분 같은 경우는 조합원 측 입장에서 아쉬운 부분이지 전체 조합을 운영을 한다라는 입장에서는 또 너무 강화된 부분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합비 검증 절차에 대해서 신설했는데 최초 계약 대비 10% 이상 증액, 그리고 직전 변경 금액 대비 3% 이상 증액을 하면 외부 검증기관에 의뢰를 하고 조합원에게 그 검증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고 있는 것이고, 조합원 5분의 1 이상 요구를 해도 공사비 검증을 실시한다라는 건데, 공사비 부풀리기를 방지한다라는 건데, 검증이라는 거 참 말은 좋은데 이 검증을 해서 만약에 시공사가 아 우리는 그 금액으로 못해, 그리고 공사 중간에 만약에 검증이 이루어져 가지고 한 다음에 시공사에서는 아, 그럼 우리는 그 계약 변경 못 해주면 공사 중단하겠어. 그럼 너희들 알아서 해. 그럼 우리는 유치권 행사하겠어. 이렇게 나와버렸을 경우에 과연 이 검증이라는 것 자체가 과연 얼마만큼 의미를 가질까에 대해서 좀 의문이. 그리고 정보공개 범위가 확대되었는데 월별 자금 총액을 공개하는 월별 자금 입출금 부분에 대해서 하는 부분이 있어서 월별로 하다 보니까 그 내역이 구체적이지 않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개별 자금 내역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공개하도록 되었다라는 부분입니다. 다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규약상에서 공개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지 만약 주택법에 따라서 공개하는 부분에서는 아직 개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택법상에서 공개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형사처벌이 되는 일종의 페널티가 있는데 규약상에서 공개하도록 된 것을 공개하지 않았을 경우에 있어서는 사실상의 이제 페널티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규약만으로 과연 조합 측에서 공개를 더 확실할까라는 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좀 의문은 있습니다. 국토부 입장은 표준규약은 강제성 없는 권장 기준이고 다만 지자체에서 인허가 과정에서 규약 준수 여부 확인을 요청할 예정이다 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보통 조합 설립 인가를 받는 과정에서 이 규약을 표준규약과 다르다라고 하면 가능하면 표준규약에 맞춰서 내용을 개정을 해오세요라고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의 이제 반강제적으로 따르게 하도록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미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조합들 같은 경우는 설립 인가를 받은 이후에는 규약을 그대로 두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개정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자체에서 사실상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뿐만 아니라 지자체에서 다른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 인허가 과정에서 규약도 개정해 오세요라고 하는 거는 전혀 관련 없는 내용을 인허가 내용을 가지고 규약을 개정하도록 하는 강제적인 부분들이어서 행정청에서 사실상 할 수 없는 부분들이고 또 다른 문제점이 발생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조합 설립 인가가 이미 이루어진 조합들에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 사실상 아니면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못한 조합에서 받기 어려운 조합에서 문제가 생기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규약 개정이 지금 현재 어려운 조합 상황을 타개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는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이고, 다만 이제 법 개정 전이라도 긴급히 필요한 부분에서 먼저 반영한 것이고 향후 입법 추진할 계획이다라는 부분인데, 주택법, 특히 주택법 12조 부분 관련해서 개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면 내용은 큰 틀에서는 거의 그대로 기존 내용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료 공개와 관련해 가지고 개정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면 기존과 마찬가지로 조합은 각호 서류에서 관련 서류가 작성되거나 변경이 되면 15일 이내에 조합원들이 알 수 있도록 인터넷 플러스 그 밖의 방법을 병행하여 공개해야 된다라는 건데, 그 밖의 방법은 대부분 이제 비치하는 조합 사무실에 비치하는 형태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인터넷으로 공개하는 것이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조합규약 그리고 뭐 시공사 계약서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나와 있고, 이번에 개정된 부분은 조합 운영 및 사업 추진과 관련된 모든 계약서라고 해서 상세 내역 및 관련 서류를 모두 포함하도록 하는 것이 이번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입니다. 다만 조합원 가입 및 토지 확보와 관련된 서류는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어서 토지 확보와 관련된 서류 같은 경우는 혹시나 조합원임에도 불구하고 또 지주와도 관련이 있는 이런 경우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과의 토지 매매 계약 금액을 확인을 하게 된다면 그것보다 더 높은 금액을 요구한다든지 하면서 토지 작업이 어렵게 된 부분들이 발생할 수도 있으므로 토지 확보 관련된 부분은 제외를 하였고, 조합원 가입 부분도 아마 가입계약서에 개인정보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해당 내용을 또 제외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 총회, 이사회, 대의원 의사록, 사업시행계획서 뭐 기존에도 계속 있었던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뭐 기존의 공문서들 이런 부분이 있고, 사업계획 승인서, 건축허가 등 인허가 관련 서류 및 변경 내용이 있는데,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추가는 되었지만 개인적으로 뭐 큰 의미가 있을까에 대해서는 다소 의문은 있습니다. 그리고 회계감사보고서, 분기별 사업실적보고서, 그리고 주택법에 따라서 업무대행자가 제출한 실적보고서, 그리고 자금차입 및 관련 일체 서류 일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자금 차입계약서 같은 경우는 이 지역 사업 추진과 관련해서 모든 계약서 여기에 포함되는 내용이라고 할 것인데, 워낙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공개를 안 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아예 별도로 지금 빼놓은 내용으로, 그 외에 이제 뭐 연간자금 운용계획서라든지 월별 자금 입출금 명세서, 기존에 이제 월별 자금 입출금 명세서 요 정도였는데 이제 이런 계약서와 관련된 이런 모든 내역들을 지금 공개하도록 해서 좀 더 상세화시킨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월별 공사 진행에 관한 서류, 뭐 공정률, 공정사진 이런 것 같은 이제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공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조합원별 분담금 납부 내역 있는데, 사실 이 조합원별 분담금 납부 내역 의외로 중요한 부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른바 허위 조합원들을 좀 모집들이 꽤 있었습니다. 이 조합원, 허위 조합원들 모집해서 인원수를 채운다든지 이렇게 해서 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분담금 납부 내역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허위인지 아닌지 충분히 알아볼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중요하다 보이고, 여기에서 더해가지고 이 전체 조합원의 분담금 납부 내역에 대해서 만약에 이게 반환이 되었을 경우에 해당 내역들도 반드시 포함을 하도록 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납부 내역이라고 해가지고 납부를 했다가 허위조합원 나중에 또 추가 조합원 모집한 다음에 허위조합원들에 대해서 탈퇴를 시켜주고 반환을 했는데 납부 내역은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들도 있고 해서 해당 부분에 대해서 허위조합원인지 여부를 판단 못하도록 하는 이런 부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 탈퇴가 되었을 경우에 현재 조합원의 분담금 납부 내역과 반환 내역을 모두 포함을 하는 것이 사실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조합원별 추가 분담금 산출 내역. 그 외에 이제 열람복사 따로 공개는 하지 않지만 열람복사를 요구하면 해야 되는 부분들에 관해서는 건별 자금 수입 및 지출 내역, 세부 증빙자료 포함. 이것에 관해서 사실 명확한 근거가 없다 하더라도 법원에 이제 가처분 신청을 했을 경우에 대부분은 요건별 자금 수입 및 지출 내역에 대해서 세부 증빙 자료를 포함해서 열람 복사하도록 허용은 하고 있지만, 다만 실제로 조합원이 가서 법원 결정을 얻기 이전에 열람 복사를 했을 경우에 근거가 없다는 이유로 거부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애초에 이러한 부분들도 명확하게 넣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조합총회 및 이사회, 대의원 회의 등 조합의 모든 회의 관련 자료 일체라고 되어 있어서 여기에는 단순히 회의록뿐만 아니라 뭐 촬영했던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출석부라든지 그리고 서면결의서 뭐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을 할 수 있도록 해서 혹시나 조합에서 임의로 조작을 해서 총회 결의를 이루어졌는지 여부에 대해서 충분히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내용을 만들었다라고 보입니다. 예, 내용을 계속 살펴보면 다른 내용들 같은 경우는 기존의 내용들과 거의 동일하게 이루어져 있고, 쭉 내용을 보다 보면 조합원 지위양도라든지 추가 조합원 모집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이전보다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이 된 부분들이 추가가 된 부분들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총회 관련된 부분들이 이번에 개정이 되었는데 구체적인 내용을 본다 하면 주택법 제14조 2항에 따라서 개최된 총회에서 해산 결정이 되지 아니한 경우 조합은 해당 총회일로부터 1년이 경과하였고 조합원 3분의 1 이상이 총회 개최를 서면으로 요구하는 경우 해산 여부 의결을 위한 총회를 다시 개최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서 다만 사업 승인 받은 경우 그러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해서 해당 개최일로부터 만약에 사업 계속이 결정이 된 이후에 또 불구하고 1년이 경과했는데 조합원 3분의 1 이상이 더 이상 사업 안 되겠다라고 하면서 총회 개최, 해산 총회 개최를 해달라라고 서면 요구하는 경우에 해산 여부 의결을 위한 총회를 다시 개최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3분의 1 이상 총회 개최를 서면으로 요구를 한다라고 하면 사실 이 해당 내용으로 안 하고 그 임시총회 소집 요구만으로도 사실 가능하다고 하는 부분으로, 임시총회 같은 경우는 재적조합은 5분의 1 이상으로부터 안건을 명시하여 서면에 의한 임시총회 소집 요구가 있으면 조합장은 필요성 요구에도 불구하고 1개월 이내에 임시총회를 개최해야 된다라고 해서 5분의 1 이상 요구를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어차피 해산 안건으로 총회를 요구했을 경우에는 개최할 수 있도록 이미 규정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내용을 추가를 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이 해당 내용을 주택법에 개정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만약 조합원 3분의 1 이상 개최 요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개최를 하지 않았을 경우 형사처벌이 될 수 있는 조항이 아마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 그렇다라고 하면 이 내용 자체가 개별로서 의미를 가진다라고 보입니다. 다만 현재로서는 그러한 개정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내용만으로는 사실 큰 의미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총회 의결 사항과 관련해서 보면 시공자 선정 및 공사계약 체결과 관련해서는 기존에도 총회 의결 사항인데 공사비 증액하는 변경계약 포함한다. 기존에도 사실 공사비 증액을 하는 계약 같은 경우는 당연히 포함을 할 것인데 이 부분에 관해서 공사계약 체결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이미 체결이 됐기 때문에 변경계약은 총회 의결 사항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분쟁이 발생했던 부분들을 아예 차단하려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업무대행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업무대행사 계약 체결만 돼 있고 증액하는 계약의 경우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총회가 필요 있다 없다 그 내용에 대한 다툼을 아예 없애기 위한 내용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총회 의결 방법과 관련해서는 기존의 같은 경우에 조합원 3분의 2 이상 출석과 출석조합원 3분의 2 이상 찬성으로 의결한다 라고 되어 있어서 사업 종료의 경우 제외하고 조합 해산을 중간에 의결하는 경우, 또 조합규약 변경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만 정해져 있었는데 예산으로 정한 사항 외에 조합원에게 부담이 될 계약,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기존에도 총회 의결 사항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예산으로 정한 사항 외에 조합원에게 부담이 될 계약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 있어서는 총회 결의가 필요한데 예산으로 증액된 시공사라든지 업무대행사 금액이 되었을 경우에 있어서는 그것을 예산으로 정했으니까 조합원에게 부담이 될 계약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이사회 결의로 처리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회해서 나가는 부분을 차단하기 위해서 해당 내용을 추가한 것으로 보이고, 저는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개정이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이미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조합들 같은 경우도 해당 내용으로 개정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산으로 정한 사항 조합원에게 부담이 될 계약인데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예산으로 정한 사항 외에 조합원에게 부담이 될 계약은 3분의 2 이상 출석과 3분의 1 이상 찬성으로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는데, 예산 같은 경우는 아래에서 보다시피 예산은 해당 내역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산 같은 경우는 기존의 보통 결의 요건으로 2분의 1 이상 출석과 2분의 1 이상 찬성, 출석 조합은 2분의 1 이상 찬성으로 의결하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예산으로 정한다라고 하면 해당 내역을 다 우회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산의 중요성이 더더욱 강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산이라는 것은 법상으로는 1년 예산을 말하는 것입니다. 회계연도 기준으로 1회기년도, 예를 들어 3월부터 시작한다고 하면 다음에 2월 말까지가 1년 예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조합 측에서는 이 예산과 관련해 가지고 전체 조합 예산을 다 짰기 때문에 굳이 매년 예산을 받을 필요 없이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곳들이 있는데, 이 예산과 관련해 가지고는 1회기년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년마다 예산으로 반드시 결의를 받으셔야 되고 그 경우가 아닌 경우에 있어서는 조합원에게 부담이 될 계약이다 라고 해서 모두 다 총회 결의를 받아야지 유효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의문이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조합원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겠고, 다만 이 부분이 문제될 것을 감안을 해서 예산으로 안 받았다 하더라도 조합원에게 부담이 될 계약을 일단 체결하고 집행을 한 이후에 일종의 결산을 하면서 기존의 내역들을 다 공개를 해서 해당 부분을 다시 추인을 받는 형태로 해서 유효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있는데, 기존에는 2분의 1 이상 출석과 출석조합은 2분의 1 이상 찬성으로만 의결할 수 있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쉽게 됐는데, 만약 기존과 같이 예산으로 정한 상황에 조합원에게 부담이 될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하면 추인을 받으려고 한다 하면 역시나 재적조합은 3분의 2 이상 출석과 출석조합은 3분의 1 이상 찬성으로 의결하도록 된 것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까다롭게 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합에서도 가능하면 매년 예산을 편성을 해서 하는 것이 좀 더 일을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이러한 부분들 관련해서는 모두 다 이것은 이번에 조합 표준규약에서 개정이 된 것이고 이것은 자동으로 모든 조합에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조합에서 해당 내역에 대해 해당 내용을 반영을 해서 조합 규약을 개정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존과 같이 그대로 진행되는 곳들이 있을 것이고 방금 설명드렸던 내용들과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조합규약이 개정됐다는 전제하에 이 표준규약에 따른 조합이 있다 라고 했을 경우에 적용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공자의 선정 변경, 공사계약 체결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3분의 2 출석과 출석조합은 3분의 2 이상 찬성으로 의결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총회 의결 사항으로 시공자의 선정 변경 및 공사계약 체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2분의 1 이상 되는 거 아니냐라고 되어 있는데 이 경우에 있어서는 의결 방법을 결정한 것이기 때문에 총회 의결로서도 결정을 해야 되지만 그 총회 의결은 반드시 3분의 2 이상 출석, 출석조합은 3분의 2 이상 찬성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계획 변경, 그러니까 뭐 규모를 변경한다든지 늘린다든지 줄인다든지 뭐 면적이 변경이 없다 하더라도 세대수가 변경된다든지 배치가 변경된다든지 이런 사업시행 변경에 대해서도 역시 3분의 2 이상 가중출석 요건, 가중결의 요건 필요하다고 보시면, 그리고 사업비의 조합원별 분담 내역, 결국 추가 분담비 관련해서도 가중결의 요건이 필요하다고 보이고요. 그리고 업무대행사 관련해서도 역시 마찬가지. 그래서 3분의 2 이상 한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모두 다 꼭 필요한 내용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이 예산으로 정한 사항 외에 조합원에게 부담이 될 계약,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약간 추후에도 다툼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3분의 2 이상 가중출석 요건으로 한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뭐 잘된 개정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의원에 관련된 내용들이 있고요. 이사회 이런 부분은 기존의 내용대로 내용 부분들이 있습니다. 회의록, 회계, 재원, 부담금 부과, 회계감사, 시행 방법, 사업시행기간, 시공사 선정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공사비 변경 관련된 내용이 추가가 됐는데 공사비 변경과 관련해서는 조합은 시공자가 공사비 변경을 요청하는 경우에 뭐 상세한 변경 사유, 변경 뭐 내역이라든지 객관적 증빙자료 첨부해서 서면을 제출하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검증을 의뢰할 수 있고 뭐 이러한 경우 의뢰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조합은 공사대금 조정에 관한 조합원별 추가 분담금 예상치를 총회 안건에 명시하고 총회 개최 7일 전까지 모든 조합원에게 서면으로 고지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해당 부분 같은 경우는 서면으로 고지한다고 하더라도 뭐 어떤 특별한 요건이 생기는 것은 아니고 이것을 안건으로 만들어 가지고 통과가 돼야지 추가 분담금이 부과되는 것은 뭐 이 내용이 있든 없든 어차피 기존과 동일하다고 보이는 부분이고, 이 검증 같은 경우는 검증 결과를 해가지고 뭐 조합원들에게 공개를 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해당 부분에 대해서 시공사가 아, 다음 그것을 못 받아들이겠다 라고 했을 경우에 있어서 이것을 사실 조율할 수 있는 역할은 불가능하고 결국 그 사이에 사업은 지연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러한 지연을 못 견딘 조합에서 결국에는 합의를 이 검증 결과와 다른 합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이 검증 결과로 인해서 합의가 더 어려워지는 경우들도 발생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 검증 말은 좋고 다 좋기는 한데 과연 이것이 얼마나 지역주택조합에 도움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실제로 한번 뭔가 진행이 돼봐야지 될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오히려 우려가 되는 부분들은 좀, 또 다른 내용들을 본다면 신탁 이런 내용들이라든지 공급 내용이라든지 일반 분양, 또 해산 이런 부분들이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특별한 내용들이 개정된 것은 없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총회와 관련해 가지고 다중으로 해서 결의하는 이러한 부분에 관해서 인 것이 핵심적이라고 지금 보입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렸고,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또 별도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